안녕하세요, 한솔트럭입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 저희 도색 거래처 공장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와 있는 이유는 제 뒤에 보이시는 마이티 차량 보이시나요? 자, 십칠 년식 차량인데 이제 이 차량 번호판 영업 넘버로 달려 있어 가지고 노란색 번호판 떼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전을 해서 이제 흰색 넘버로 바꾸는 작업을 하려고 지금 번호판 떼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면은, 자, 이 차량은 보시면은 이제 상품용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 낫또 뭐 이렇게 광고가 붙어 있는데 이거 전부 다 깔끔하게 제거해 가지고 흰색으로 원래 모습으로 바꿀 작업을 하려고 지금 도색 공장에 입고시켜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은 이제 이천십칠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니까 나중에 또 나오게 되면은 깔끔하게 리뷰 한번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넘버 달려있는 모습인데 오늘 제가 떼가지고 제 도구도 가져왔거든요. 자, 떼가지고 이제 저희 상사로 매입을 잡아서 흰색 넘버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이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요소수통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마력은 이제 백칠십 마력, 아이고, 아이고, 백칠십 마력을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차량 상태의 모습입니다. 나중에 또 차량 깔끔하게 이쁘게 나오게 되면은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